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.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집으로 가셨다. 그러자 군중이 다시 모여들어 예수님의 일행은 음식을 들 수조차 없었다. 그런데 예수님의 친척들이 소문을 듣고 그분을 붙잡으러 나섰다. 그들은 예수님께서 미쳤다고 생각하였던 것이다. 주님의 말씀입니다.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. 참 예수님, 오늘 복음은 굉장히 짧은 내용을 전해주고 있습니다. 이 짧은 내용 가운데에서 이제 극명한 대조를 보여주죠. 예수님께 모여드는 제자들과 예수님이 미쳤다고 생각해서 그분을 잡으러 나선 사람들의, 친척들의 모습을 전해줍니다. 그런데 이 예수님의 친척들이 왜 예수님이 미쳤다고 생각을 했을까에 초점을 맞춰서 묵상해보고 싶어요. 그냥 예수님이 인간들이 할 수 없는 일을 해서 이 사람이 미쳤다라고 과연 생각을 했을까요? 아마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. 예수님의 이 친척들은 소문을 듣고 그분을 붙잡으러 나섰다 하고 복음은 전해줍니다. 그 말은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고 다니는지 그것에 대해서 전해 들은 거죠. 근데 우리가 흔히 그렇잖아요. 이제 어, 좋은 소문은 기억하고 뭐 나쁜 소문은 날아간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예수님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들만 전해 들었을 겁니다. 예를 들면 그 당시에 기득권과 같았던, 그 당시에 어떤 옳은 가르침이라고 규정되어 있던 이 바리사이들, 율법학자들에 대해서 반박하고 그들과 논쟁하는 이러한 모습들, 그러한 내용들이 예수님의 친척들에게 전해졌고, 그래서 아, 예수님을 미쳤다고 생각을 해서 이 친척들이 잡으러 나섰던 것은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그런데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걸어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것이 아닐까, 또 다른 방면에선 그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특히나 오늘날 이 사회를 볼 때 가치의 상대주의가 너무나 팽배해져 있는 것 같기 때문이에요. 절대적인 가치가 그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다는 말이죠. 그래서 이것도 옳다, 저것도 옳다, 뭐 이것도 그르다, 저것도 그르다, 혹은 뭐 이것도 인정해줘야 된다, 저것도 인정해줘야 된다. 이 방면에서 보면 이것도 옳고 저 방면에서 보면 저 말도 옳다 하는 어떤 절대적인 기준을 놓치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우리가 하느님의 어떤 가르침을, 하느님의 창조 질서를 우리 마음 안에 가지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내 마음 안에 간직하고 있다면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길을 우리도 함께 따라 걸어가야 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오늘 복음에서 볼 때 예수님께서 세상으로부터 그렇게 미쳤다고 이야기를 듣고 심지어 친척들조차도 예수님이 미쳤다고 생각할 만큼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길을 걸어, 묵묵히 걸어가셨습니다.
그래서 우리도 이 세상 안에서 우리가 간직하고 있는 그 진리를, 그 진리의 소리를 올바로 낼 수 있을 때 바로 우리가 세례 때 받은 예언자직을 올바로 수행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또 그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또 다른 그리스도, 바로 진정한 의미의 그리스도인이 되는 또 다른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내가 믿고 따르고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이, 이 절대적인 진리가 과연 무엇인지 다시 한번 내 안에 되새기고 내 안에 체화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내가 믿고 따르고 있는 그 신념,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, 하느님께서 내 안에 심어주신 그 가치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시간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멘. 그리고 마치기 전에요. 아, 오늘 제 머리가 좀 이상한가요? 어제 머리를 자르다가 실수를 해가지고 혼자, 제가 혼자 머리를 주로 자르거든요. 그래서 머리를 자르다가 실패를 해서 그냥 이쪽 한쪽을 밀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샤프하게 보이려고 이렇게 쭉 밀고 옆으로 한쪽으로 넘기는 이런 머리를 했죠. 어, 이렇게 이런 잡다한 소리를 하는 이유는, 어, 그냥 이렇게 물론 제가 이제 복음 나눔도 이렇게 하고 하지만, 어, 많은 분들이 또 제 일상도 궁금해하시고 또 미국에서 신부로 사는 모습이 어떠한지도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서 조만간 또 저의 어떤 일상 브이로그나 아니면, 어, 미국에서 신부로 살 때, 어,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모습들도 보여드리고, 때로는 한국 교회와 좀 다른 미국 교회의 모습들, 뭐 이렇게 돌아가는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 고해성사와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뭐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이제 좀 다양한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도 시켜드리고 이러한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하니까요. 어, 계속 지속적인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바이바이.